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대명제국 대 권율 승부, 아, 태그 일 점 이 맵 제이 경기. 자, 먼저 두 시 진영의 권율님, 그리고 여덟 시 진영의 대명제국님이십니다. 자, 전판에 기대 이상의 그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신 대명제국님, 이번 판에는 약간 좀 더 게임을 길게 끌고 가실 수 있을지 궁금하네요. 자, 먼저 선 이 분 하시면서
찾으셨나요?
운영하시는 권율님, 그리고 마찬가지로 선 이 본 운영하시는 대명제국님이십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자, 약간 건물을 심시티를 고려해서 하시는 것 같아요, 대명님은. 자, 그러면서 아직까지 훈련소는 안 짓고 있고, 자, 지금 이제 훈련소 지어주고 계시네요. 농부는 세 기. 자, 아까랑 다르게 빠른 방앗간 운영보다는 훈련소를 이제 두 개까지 먼저 건설해 주시는 권율님이십니다. 이번엔 좀 다른 컬러로 게임을 하시려는 것 같아요.
예예예.
자, 훈련소 두 개에서 방앗간 한 개 추가하시는 권율님, 그리고 익명님도 이제 약간 농부 비율은 이 대 이고 이제 시장 제 건설수를 뽑고 계시, 계시네요. 자, 농부는 삼 대 이. 자, 서치 병력 마주치고,
여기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작업 찍으려고 하시는 권율님이십니다. 자원 찾아마자 이제 바로 작업 이 분, 아, 삼 분대에 찍어주고 계시네요.
여기 있습니다.
자, 대명님도 맞춰서 시장 올리고 계십니다. 자, 본진 안에까지 다 잘 서치하고 계시는 대명님. 예전에는 이제 창병을 좀 자주 흘리셨는데 이걸 좀 잘 생존시켜서 샅샅하게 이제 서치를 하고 계세요. 권율님도 서치 잘하고 계시고, 자, 아까랑 다르게 방앗간 이제, 아, 그 자가업 바로 눌러주시면서 병기창고 지으시는 대명님이십니다. 아, 병기창고 안에 사원을 먼저 짓네요. 자, 추가 방앗간 지어주고 계시고, 훈련소, 네, 아, 훈련소를 먼저 안 가고, 어, 훈련도감하고 병기창고를 지어주시네요. 이번엔 좀 빠른 화차 운영도 좀 기대해볼 만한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니면 타이밍 러쉬를 갈지. 자, 이훈련소에서 훈련도감 병기창고. 자, 반면 이제 병기창고 이제 완성되어가는 그, 그 대명님의 진영. 상당히 이제 운영이 매끄러워지셨고, 아까 판 보니까 진짜 뭐 한동안 이제 경기를 쉬시면서 굉장히 이제 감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대명님께서. 자, 사원. 아, 지금 사원 개수도 딱 맞히는 것도 진짜 되게 무난하게 운영 되게 잘하시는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빠르게 이제 뒷마당 멀티 가져가시는 권율님. 공화대 찍고 훈련소 하나 증가하고 목장까지. 일단 김덕령하고 허준은 안 찍고 있고 이순신을 먼저 뽑-, 뽑으시는 모습. 아마 이순신 격려랑 기공신포, 그리고 약간 좀 하이테크, 아, 하이테크라기보다 그 훈련소랑 갑사 유닛으로 좀 타이밍 러쉬를 노리지 않을까 싶은데, 전판에서 훈련소 병력만으로는 이제 경기가 좀 힘들다는 걸 알아서 권율님께서는 이제 이번에 목장 운영까지 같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 아, 고니씨 아까보다 한 박자 빠르게 나가고, 자, 무리하게 대장간 유닛 찍지 말고 바로 풍백 눌러주세요. 지금. 그쵸? 눌러줘야죠. 비행체까지 가고 있고, 아, 지금까지는 되게 무리 없게 진짜 부드럽게 운영하시는 대명님이십니다. 그러면서 뒷, 그 뒷마당 가고 있죠.
아, 절 올라가네요. 절. 기공심포 하면서 허준 완료됐고,
흠.
아까보다는 좀 기공이 빠른 권율님의 모습. 자, 망루가 어그로 끌고 있고, 자, 그쵸. 인자가 아직은 없어요. 홍백수 완료하면서 계속 흔들어 줘야 되는데, 자, 여기서 대장간 많이 올리는 것보다 사원을 좀 추가적으로, 그쵸. 사원을 좀 추가적으로 인자 비율을 약간 좀 늘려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말씀하세요.
그러면서 뒤쪽에 목재도 활성화하는 권율님. 자, 일단 장수는 허준하고 이순신 중심으로 지금 열두 시 굳히기에 들어가시는 권율님. 약간 이제 망루로 여기에서 이제 우주방어를 하면서 여섯 시에 혼, 혼란을 주는 그런 플레이를 하지 않으실까 싶네요.
어디가 편찮으십니까?
그러면서 여섯 시 가져가시는 대명님.
각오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자, 농부 계속 뽑아주고 계시고,
흠, 흠. 각오하고 있습니다.
자, 여섯 시에 본영 피고 계십니다. 자, 수송기. 자, 허준이 없기 때문에 지금 수송기 지금 타이밍 되게 좋거든요.
오늘을 기다렸.
사이 쪽에 한번 뿌려주던가. 아, 수송기, 아, 안 터졌어요, 아직. 바로 위로 올라가야죠. 그쵸. 허준 피해서, 허준 피해야 돼요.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아직 공중탄은 없는 상황. 자, 그러면서 여섯 시 쪽으로 병력 몰아서 보내는 권율님이지만 수비 병력도 이제 충원하시는 대명님이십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흠.
아, 되게 상당히 유연해졌어요.
병은 초기에 잡아야 합니다.
수송기 터지면 안 되죠. 권율님도 허준 조심해야 돼요.
어둠이었.
허준의 풍백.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거는 여섯 시는 지금 대명님이 무조건 사수해야 됩니다. 조선도 지금 하이테크 체제이기 때문에 지금 목재 농부 끊어준 건 굉장히 좋아요. 자, 무녀로 고민시 치료하면서 해야죠. 병력 한번 뒤로 빼고 충원 병력 보내야 돼요.
각오하고 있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무리하면 안 돼요, 지금.
만수무강하소서.
자, 한번 빼야죠. 병력 충원해주시고, 자, 그 사이에 뒷마당 병력 빼니까 바로 이제 찌르기 러시 들어온 권율님 통백 쓰고 빼고, 자, 고니시 일 점 사 조심해야, 일 점 사 당했죠 지금? 일 점 사 조심해야 돼요. 일 점 사, 일 점 사. 아, 아, 살렸어요. 아, 권율님 방금 컨트롤 보였어요? 고니시 후방으로 갈 길목을 미리 병력을 이제 한 칸 좀 뒤로 빼서 고니시 차단 경로를 지금 풀어버렸어요. 아, 그 막아버렸어요. 근데 진짜 운 좋게 수송기에 탑승하는 대명님. 자, 뒷마당도 막고 있고, 자, 농부만 잘 붙이면 돼요 지금. 그러면서 가미, 가미까지. 자, 한 가지 아쉬운 건 아까 판에도 똑같이 이제 신사가, 신사가 필수적인데 이렇게 자원 없는 맵일수록 신사를 이제 빨리 지어서 마석업을 해줘야 되는데 그게 너무 아쉬워요.
명하실 술은 삼가시기 바랍니다.
자, 권율님도 하이테크로 가기 때문에 또 농부 피해를 한번 봐서 자원상이 그렇게 지금은 자원이 터지진 않았어요. 자, 김덕령 일 점 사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병력 빼고, 그쵸, 한, 한 번 막아야죠. 고니시 치료돼 있나요? 고니시 치료해야죠. 그렇죠. 이거 농부 두 기만 붙여서 돌려도 진짜 일본한테 지금 클 거예요. 지금 타이밍에. 자, 아까 판이랑 다르게 여섯 시 돌아가는 대명님. 아, 쌀농부가 좀 비교적 늦게 붙여갖고 지금 여섯 시를 막을 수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자, 이순신 아이템 한번 볼까요?
명을 초기에 잡아야 합니다.
아직 아이템은 없는 상황. 아직 여섯 시에 병력 오는 거는 체크 못 하신 것 같습니다. 너무 이거 본대가 움직이는 게 아닌지. 그쵸, 막루 끼고 싸우지만, 그쵸, 가미가제랑 같이 가고 있어요. 지금 감이 여기 터트리면은 진짜 좋아요. 지금, 지금 터트려야 돼요. 지금, 지금 터져야죠? 아, 좋았어요, 좋았어.
만수무강
여섯 시 지금 이렇게 막으면서 무조건 여기 막루 깔면서 여섯 시 막아야 돼요, 지금. 자, 고니시. 자, 이제 병력이 어느 정도 돌아, 자원이 어느 정도 수급되기 때문에 병력, 수비 병력도 지금 어느 정도 배치되는 모습인데, 자, 기공심포 기갑에 노출될 위치죠. 기갑 바로 세 개 날아가고, 자, 화차까지 지금 두 기 충원됐습니다. 여섯 시에 진짜 완전 지금 초집중해야 돼요, 지금 대명님. 자, 이순신의 통백 두 방. 자, 이러면서 허준 일 점 사 해야죠.
아, 병력이, 아,
각오하고 있습니다.
여섯 시 수비 병력이 있어야 되는데,
준비를 잡아야 합니다.
자, 일단 고니시 빼고 좀 안전한 범위 내에서 수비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말씀하세요.
자, 이렇게 해서 농부 한번 또 빼게 하는 권율님.
만수무강.
허준한 테크닉 써줘야 되죠. 일단 기갑차 지금 대장간을 너무 좀 오버해서 올린 감, 그리고 비행체를 좀 일찍 가져갔기 때문에, 아, 진짜 아쉬운 거는 딱 그거네요. 마속업. 마속업 치료함. 고니시 여기서 흘리네요. 자, 이러면은 자원이 어느 정도 좀 자원 수급이 활발한 권율님이 진짜 부담 없이 여섯 시를 밀 수 있을 사, 밀 수 있는 상황이에요, 지금.
부르셨습니까? 각오하고 있습니다.
정말 잘하, 정말 실력이 되게 많이 늘으셨는데, 정말 진짜 깜짝 놀랄 정도로 많이 늘으셨는데, 진짜 조금만 아쉽네요.
어디가 편찮으신가?
진짜 정말 중요한 타이밍에, 그리고 또 이제 마속업, 마속업의 좀 중요성을 느끼셔야 되는데, 그게 좀 아쉽네요. 아, 비까지 오, 비까지 오네요. 비까지. 아, 그래도 다행인 거는 이거 어떻게 보면 기회로 시간을 좀 끌어볼 만도 해요. 왜냐면은 지금 농부가 많이 있기 때문에 뒷마당 빨리 활성하면서 이제 여기 아홉 시까지 돌려가면서 시간 좀, 고니시 나올 때까지는 충분히 시간 끌 수 있거든요. 왜냐면 지금 조선이 뭐 공중 유닛이 없어요, 지금. 여기서 뭐 병력이 나올 수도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자, 그 사이에 권율님은 여섯 시 진영에 화차랑 하면서, 어? 이거, 와, 와, 아, 거의 감탄, 감탄스러운데요? 와, 아, 비행체 올라가긴 하지만, 지금 이거, 지금 수송기는 일단 멀티 견제라도 해서 어떻게든 게임 빨리 끝내려는 그 권율님 의도예요. 뒷마당 일단 있고, 그쵸? 제가 말한 대로만 하면 돼요, 진짜. 지금 뒷마당하고 아홉 시만 활성화하면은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는 게임이거든, 지금.
그쵸, 이런 식으로 가미 쓰면서 병력 이런 거 줄여주고, 지금 이순신도 없, 이순신이 있나요 지금?
아주 위험해. 병을 초기에 잡아야 합니다.
이순신 없나? 어, 이순신 지금 나오고 있죠. 와, 유성룡 커트.
병을 초기에 잡아야 합니다.
허준은 커트는 안 되는데 유성룡 커트 미쳤어요 지금. <laughs> 대명님 이거 어, 뭐지? 아, 다 아는 사람이 된 것 같은데. 근데 자원 차이는 지금 십 배 차이 나요 지금. 거진 십 배 차이, 이십 배 차이 나네요 이십 배. 자, 후방 치고 들어오는 이거 감이 잘 써야 돼요. 감이 일단 뒤로 빼고 여기 병력 무조건 막아야 돼요. 화차도 지금 막기 때문에, 아, 후방에 삼화차 들어왔는데 그러면서 농부 점사하는데 바로 세, 네 마리나 잡혔어요. 와, 원래 농부가 피가 없어갖고, 아, 이거 진짜 아픈데. 지금 진짜 아프거든요 이거 후방 치는 거. 가미를 이거 무조건 이 화차를 터트렸어야 되는데 김덕령이 이제 가미를 다 잡아버렸어요.
초기에 잡아야 합니다.
김덕령 일 점, 일 점 사 하지 말고 일단 뒤로 빼면서 고니시 이제 나올 것 같거든요. 그쵸? 고니시 나오죠? 자, 여기, 여기는 시장만 붙여주고 지금 최대한 무조건 여섯 시 막아야 됩니다. 이순신까지 나오고, 아, 지금 이 김덕령 일 점 삼 무조건 잡히는데 경험치만 오르고 있어요. 어, 백사탕 먹으면서까지 기갑차 줄여주시는 권율님. 자, 화차 라인 잘 잡고 있어요 지금. 지금 들어가면 안 돼요. 일단 빼야 돼요. 빼서 감이 나오고 풍맥만 쓰면서 시간 끌어줘야 돼요. 빼야 돼요. 빼야 돼요. 아, 아 진짜 빼야 되는데 가미까지 다 잡고 순풍이었으나 가미까지 잡히고 사마차 드랍까지 왔습니다. 아, 진짜 그 가미 플레이 되게 좋았는데, 아, 너무 아쉽네요. 화차에 농부 다 터지고 세 개나 터졌어요 한 번에. 자원 차이는 거진 한, 네, 백 배는 차이 나네요. 아, 어떻게든 이제 쌀이, 쌀을 캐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든 시간을 끌려고 하시지만, 자, 후방 공략 볼까요? 저희 화차를 대동한 이 거, 이것도 아프죠. 방을 써주면서 시간 끌고 계시고,
말씀무가 하소서.
허준 레벨 사, 뒷마당 견제 들어갔고, 뒷마당 커버할 김시민까지. 뒷마당 커버할 유닛이 없네요 지금.